네? 그런가?
네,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고영인 의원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위해서 우리 보건복지 의원님들이 오셨습니다. 우리 남인수 의원님 오셨습니다. 네, 서영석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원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지금 정부에서는 의사 증원을 위한 의사협회와 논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의사를 증원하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고 진행돼야 됩니다. 물을 부으려면 물그릇이 준비되어야 하듯이 의사 증원은 우리가 필수 의료와 지역의 의사들을 증원하기 위한 그러한 분명한 목적을 갖고 진행되는 것입니다. 지금 인구 1000명당 의사 수가 OECD 평균 3.7명입니다. 우리나라 평균은 2.2명이고 지역으로 내려가면 1.5 이하입니다. 서울은 3.6입니다. 즉 서울은 특별한 의사 증원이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지역으로 내려가야 되고 필수 의료 분야로 의사들이 더욱더 증원돼야만 의사 증원의 우리의 기본 취지를 살릴 수 있다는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하고, 이거에 대해서 정부가 이런저런 핑계대지 말고 적극 나서줄 것을 촉구하고, 또 여당도 정부 뒤에 숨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먼저 서영석 의원님이 오늘 저희들의 입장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국민당 서영석 의원입니다. 물을 부으려면 물그릇 준비는 필수입니다. 공공의대 설립, 지역의사제 도입, 지역의대 신설에 윤석열 정부는 적극 나서야 합니다. 국민의힘도 적극 협력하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의대 정원 확대를 공식화한 지 2달이 지났다. 어떻게 늘릴 것인가라는 질문은 의대 정원 증원 논의에서 빠질 수 없지만 정부는 구체적인 증원 규모나 늘어난 정원을 어느 대학에 어떤 방식으로 배분할지에 대해선 여전히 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다. 도리어 의대 정원 확대 그 자체를 두고 의사단체 등 이해 당사자와의 협의만 지지부진하게 이어지는 형국이다. 추가 양성하는 의사들이 필요한 곳으로 유입되지 않으면 정원 확대는 의미 없는 대책이 될 것이 뻔하다.
개원의는 많고 강남 성형외과 의사는 과잉이지만 공공 필수지역 의료 분야에서 활동하는 의사는 절대 부족한 상황이라면 방향은 이미 나와 있다. 늘어날 정원이 지역이나 필수 의료에 종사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 더불어민주당은 그동안 수차례 공공의대 설립, 지역의사제 도입과 의대 없는 지역의 지역의대 신설을 병행 추진할 수 있는 계획 수립을 촉구했지만 정부와 여당은 묵묵부답이다. 우선 전체 의사 수를 늘리는 것만큼 공공의료에서 일할 의사를 확보하는 대책이 절실하다. 수억 원의 연봉을 제시해도 비수도권이나 정부 여건이 열악한 지역 소재 공공병원 근무를 기피하는 것이 현실이다. 보건의료 체제 내에서 공공의료가 제자리를 잡지 않으면 필수 지역의료 소외 문제가 해소될 수 없다. 의대 정원 확대, 공공의대 설립, 지역의사제 도입을 한 몸으로 생각해야 하는 이유다. 지역 필수 의료 인력 양성을 위한 공공의대 신설은 반드시 필요하며 법적 근거 마련은 더 늦추면 안 되는 최우선 과제다. 붕괴된 지역의료의 생명을 불어넣으려면 지역에 남아있을 의료인재를 양성해야 한다. 하지만 정부의 입장은 한가하다. 그동안 지역의 의사 확충이 필요하다는 점은 공감한다면서도 공공의대 설립이나 의료 취약지 의무복무는 충분한 논의가 필요한 사항이라며 원론적인 입장만 되풀이하고 있다.
네, 이어서 김원이 의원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지역인재 특별전형을 확대하고 수가 인상 등 보상을 강화해 자발적 유입을 독려하겠다는 입장이지만 지역의대 졸업생을 많이 배출한다고 지역에 남아 진료하는 의료인이 자연스럽게 늘 것이라고 판단한다면 이는 순진한 기대다. 최근 발표된 통계에 따르면 수도권 의대를 졸업한 학생의 96에서 98%가 수도권에서 인턴 수련을 하는 반면 비수도권 의대생의 절반은 졸업 뒤 수도권으로 옮겨서 인턴 수련을 받는 것으로 드러났다. 따라서 지역의 의사가 정착할 수 있는 보다 적극적인 제도로서의 지역의사제가 필요하다. 즉, 의사 양성에 필요한 비용을 국가가 부담하고 대신 지역에 일정 기간 의무 복무하도록 하여 지역 정착을 강력하게 유도하는 제도가 필요한 것이다. 정부는 의지를 갖고 국회와 협력하여 이를 적극 추진해 나가야 한다. 의대가 없는 지역에서는 의대가 없는 지역 입장에서는 현재의 의대 정원 확대 논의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지적도 귀담아 들어야 한다. 지역의대 신설도 동시에 추진해 가야 의대 정원의 지역 간 형평성을 도모할 수 있다. 늘어날 의사의 활용을 두고 여야의 입장과 철학 차이는 있겠지만 국회 토론을 통해 논의하고 합의하는 것이 입법 과정의 요체다. 여당은 정부의 입장 뒤에 서 있지 말고 보다 적극적으로 의회에서의 합의와 협력에 나서주기를 바란다. 오늘부터 열리는 보건복지위원회에서는 이와 관련한 법안을 논의한다. 여당과 정부의 진지한 자세를 촉구한다. 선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올해가 지나면 추가적인 논의를 이어가기 쉽지 않다는 점을 명심해주기 바란다. 이번 임시국회가 건강권을 놓고 여당과 정부가 야당과 머리를 맞대고 오직 국민의 입장에 서서 의미 있는 성과가 만들어지기를 기대한다. 2023년 12월 18일 더불어민주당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일동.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